온갖 여러 조합을 다 해봤는데 그냥 이게 최고였어요. 이 제품은 엄청나게 추천을 드립니다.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자석으로 된 모델을 따로 샀어요. 좋아 보여서 샀는데 실제로는 전혀 쓸 일이 없었어요. 이 1200조차도 서큘이 없다면 이 넓은 공간이 절대 따뜻하지가 않아요. 서큘을 어떻게 쓰냐면, 겨울 캠핑에 팬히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팬히터만 사면 모든 게 해결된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이 팬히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까지 고민을 하셔서 그거에 맞게 팬히터 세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 300, 900, 신일 모델은 다 똑같은데 바람 나온 날개가 전부 다 아래쪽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순정 모델은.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앞에가 너무 뜨거워져요. 그래서 지금같이 보드라운 털이 있는 것들은 타거나, 제가 여기 수건을 놔봤는데도 엄청 오래 두니까 흰색 수건이 좀 노래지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여기 밑에 받침대를 놔서 이거를 높게 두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면 여기 바닥 앞에 방염포를 깔아가지고 이제 열을 아무리 받아도 괜찮게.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운드 웜을 추천합니다. 제가 지금 달아놨는데 날개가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아래쪽으로 하나, 둘, 중간으로 하나, 또 위쪽으로 이렇게 두면 공기가 아래 위 전부 넓게 퍼지고, 아래쪽으로 두 개 정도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밑에는 그렇게 뜨거워지지가 않아요. 상황에 맞게끔 바람 방향을 위아래로 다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이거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요거는 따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여기 장착을 해야 되는데, 요 십자 드라이버만 있으면 쉽게 그냥 요 앞에 판을 떼서 갈아 끼우면 되니까 설치도 엄청 간단해요. 올라운드 웜을 함께 하게 되면 받침대가 필요 없어져요. 얘는 정말 필수템인 것 같아요. 신일 900과 1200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1200입니다. 왜냐면 900과 1200은 부피가 크게 차이가 안 나요. 대신에 난방력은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1200으로 여유있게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저 같은 대형 에어 텐트가 아니신 분들은 굳이 900을 사실 거면 300을 사시면 1200보다는 부피가 확실히 작으니까 300을 사셔서 서큘과 함께 사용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1200 기준으로 저희 텐트가 폭 3.6m에 길이가 4.2m인 대형 에어 텐트예요. 이 사이드 폴도 높아서 실내 공간이 넓은 편인데 외부 온도가 영하 15도일 때 이 팬히터로도 겨울을 엄청 따뜻하게 뭐 반바지만 입고도 잘 자고 보냈어요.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 서큐를 꼭 돌려야 돼요. 여기 전실, 후실 이렇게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는데 전실은 따뜻하고 후실 자는 쪽은 좀 춥더라고요. 서큐를 써야 되는데 서큐를 어떻게 쓰냐면, 제 서큐는 크레모아 V1040 모델인데 요게 삼각대를 이렇게 해놓으면 요 삼각대의 넓이랑 여기랑 겨우 딱 맞아요. 요렇게. 근데 혹시나 이렇게 누가 톡톡 치다 보면 빠져버리거나 조금 불안정한 경우가 있어서 저는 요 팬히터 위에 올릴 때는 이것도 크레모아의 스탠드 삼각대 제품인데 요거를 써요.
안정적으로 여기 탁 안착이 되게. 저는 실제로 캠핑을 할 때 여기 원래 이렇게 파티션, 중간 파티션을 쳐놔요. 여기 이렇게 반을 막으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쪽은 전부 따뜻해요. 뒤쪽으로 전달이 잘 안 돼서 여기 크레모아 V1040 모델 기준으로 가장 강하게 이쪽으로 쏴줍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얘는 크레모아 F21 모델인데 얘를 가장 약으로 둬요. 요렇게 딱 세팅을 하니까 가장 따뜻했어요. 처음에는 천장에서 사선 대각 아래로도 뭐 서큐를 두고 저쪽에서도 위에서 뭐 두고 그냥 횡으로 하나 쏘고 위에서 밑으로 딱 내리면 모든 곳이 따뜻해지고 자는 사람 얼굴에 바람이 안 가니까 가장 좋아요. 이게 천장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엄청 세게 바람을 쏴주니까 이렇게 와서 결국 얼굴 쪽까지 계속 이렇게 건드리니까 바람이 잘 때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위에는 가장 약하게, 얘는 여기서 가장 강하게 요렇게 하니까 얼굴에도 바람이 안 오고 가장 좋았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V1040을 천장 타프팬으로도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그럼 이 뒤에 이렇게 고리를 달아서 제가 이렇게 매게 되면 이 좀 내려와서, 제 키가 178인데 이 좀 이렇게 자꾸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이마 쪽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부딪혀요. 뭐 약간의 차이로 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훨씬 편하더라고요. 서큘팬이라고 해서 여기 날개가 돌아가는 제품들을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이 에어 기둥 쪽에 그거를 딱 달아서 보니까 한 이쯤 오더라고요, 날개가. 지나가다가 정확히 이게 눈 맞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너무 위험해 보여서 사서 달아보고 다시 안 써요. 그리고는 이렇게 커버가 있는 타프팬을 씁니다. 그리고 이게 납작해서 위로 딱 붙이기가 좋아요. 멀티페이스 X에다가 연동을 해서 이게 앱으로 껐다 켰다가 전부 가능해져서 편해가지고 크레모아 제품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즘은 후디에서도 라이트랑 이 타프팬이 합쳐진 모델이 나와가지고 그런 건 취향에 맞게끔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요 회전 받침대 제품을 저도 하나 가지고 있어서 회전은 정말 잘 돼요. 팬히터를 실제로 써보니까 회전시킬 일이 없더라고요. 처음에 그냥 요렇게 뒀으면 캠핑 끝날 때까지 이렇게 두고 쓰더라고요. 좋아 보여서 샀는데 실제로는 전혀 쓸 일이 없었어요. 회전 받침대가 없어도 그냥 필요할 때마다 요래 살짝씩 이렇게 돌리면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팬히터 받침대. 요거는 나무로 다 해서 조립하는데 한 5분 이내로 걸린 것 같아요. 나사식으로 그냥 다 돌려서 꼽으면 되고, 요 모델은 요렇게 사용을 합니다. 요렇게 안에 쏙 들어가요. 이러면 팬히터가 넘어질 일도 없고 누가 이렇게 쳤을 때도 일단은 1차 방어를 해주니까 얘가 안정적이고 엄청 좋아요. 저는 장박 할 때는 얘는 무조건 쓰고 1박 2일 요렇게 캠핑 갈 때는 그냥 요 5분 설치하는 것도 귀찮아서 잘 안 하긴 해요. 팬히터 받침대로는 얘를 가장 추천해요. 그 이유가 여기 위에 판이 넓으니까 가습기를 올려두고 서큐를 올려두면 따뜻한 바람과 촉촉한 공기가 전체 텐트 안에 골고루 퍼지기 때문에 엄청 쾌적한 겨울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여기 뒤에 보듯이 이렇게 또 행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접었을 때도 여기 다 분리가 되다 보니까 부피도 별로 안 커서 요거는 센스 있게 여기가 우리 등유 넣는 곳이죠. 바로 이렇게 등유통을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개가 돼 있어서.
그래서 엄청 편리해요. 만약에 여기 없었으면 기름 넣을 때마다 이 팬히터를 다시 빼서 기름을 넣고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또 팬히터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동링이 필수예요. 처음에 사면 플라스틱으로 된 요 밑에 이동링이 하나가 있는데, 저는 요렇게 자석으로 된 모델을 따로 샀어요. 요렇게 자석으로 딱 붙은 다음에 틈이 생기면 이걸 넣어놔도 여기서 등유가 빠지질 않아요. 요렇게 놓으면 요 부분이 팬히터 주입구에 딱 물리면서 여기서 이제 등유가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철수해서 차량으로 이동하실 때는 요렇게 해놓고 쓰는데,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또 뭐 어딘가 둬야 되고 불편한데, 얘는 자석이라서 그냥 붙여놓으면 잃어버릴 일도 없고 따로 돌아다닐 일도 없어서 저는 엄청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신일 1200의 경우는 에코세이브 기능이 있어요. 에코세이브 기능이 뭐냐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saving이라는 버튼이 뜨고, 이러면 작동 중이라는 거예요. 설정 온도가 19도인데 지금 실내 온도가 15도가 돼 있죠. 4도 정도 차이가 나면 다시 작동을 해요. 22도인가 되면 멈춰요. 그래서 19도 전후를 계속 왔다 갔다 스스로 조절을 해주게 됩니다. 등유도 매우 절약적이고 오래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온도를 항상 유지할 수 있다라는 엄청 큰 장점이 있고, 팬히터가 돌아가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긴 한데 껐다 켜질 때 그렇게 크게 등유 냄새라든지 뭐 이런 건 없어요. 3시간 소화 버튼, 3시간 뒤에 꺼지는 버튼이에요. 여기 키즈 락 버튼이 있어요. 키즈 락 버튼은 아이들이 혹시 막 만지면 안 되니까 버튼들이 전부 다 락이 걸려서 눌러지지가 않아요. 내 텐트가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이다 그러면 300에다가 서큐를 돌리는 방법이 있고, 그거보다 더 작다 그러면 차라리 툴콘이나 미니 팬히터에다가 서큐를 함께 사용을 해서 하시던지, 아니면 저같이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는 캠퍼시면 1200에 서큐를 돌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900에다가 돌려도 효율이 나오긴 하는데 1200을 추천하는 이유가 영하 15도의 극동계에서는 900이 과연 넉넉하게 안정적인 난방 효과를 제공할지는 의문이에요. 저 같은 이런 대형 텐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1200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공간을 사용을 하시고, 이 1200조차도 서큘이 없다면 이 넓은 공간이 절대 따뜻하지가 않아요. 서큘이 있어야만 무조건 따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서큐를 사용할지, 내가 캠핑을 하는데 수납 공간에 가능한지 한 번에 모든 거를 고민을 하셔서 딱 알맞는 세트를 한 번에 사셔서 편안한 캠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디테일 한 끗 차이로 편안한 캠핑을 추구하는 캠핑의 디테일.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